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금 공론장의 구성 요소 각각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앞 시간에 공론장의 목표, 공론장의 주체, 공론장의 대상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공론장의 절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절차라고 하는 것은 공론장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쭉 논의가 진행이 되는데, 그 논의가 진행되는 각각의 단계, 이 단계들이 모여져서 공론장 절차가 되는 것이죠. 이 공론장 절차를 배치하는 목적은 자신과 타자에 대한 인식의 확장과 사고의 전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공론장에서 논의의 절차가 필요한 이유는 그냥 기계적으로 A, B, C, D 이런 단계를 그냥 밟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공론장에서는 상호 이해와 공감대를 통해서 논의를 훨씬 더 풍부하게 하고, 어, 가급적이면 참여한 사람들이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내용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공론장 절차를 설계하는 중요한 이유는 참여한 사람들의 인식의 확장과 사고의 전환을 통해서 내용을 풍부하게 구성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론장의 일반적인 절차는 논의 주제를 결정한 다음에 참여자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공론장을 진행한 다음에 논의 결과를 정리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 이제 공론장의 진행이라고 하는 것은 정보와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질의응답이나 대화, 토론 기회를 제공을 하고, 성찰과 숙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에 이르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공론장의 진행을 어떻게 사람들의 인식을 확장하고 사고를 전환할 수 있도록 이 공론장 진행을 이끌어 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공론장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공론장 절차의 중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생각을 확장하고 그리고 사고를 전환할 수 있도록 훨씬 더 이렇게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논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과정, 그 절차를 배치하는 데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핵심적인 내용으로는 정보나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 다음에 궁금한 내용을 질의응답이라든가 대화라든가 토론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하고 또 함께 논의해 갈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것, 그 다음에 논의된 내용에 대해서 스스로 성찰하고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것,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론장 절차야말로 그냥 일반적인 프로세스라기보다는 공론장 절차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사고를 풍부하게 하고 상상력을 키워서 기존에 갖고 있었던 인지적 오류라든가 아니면 편향이라든가 이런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고 논의가 심도 있게 진행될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하는 데 공론장 절차에 중요한 목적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